도시에서 지하철역은 사람들에게 제각각 다른 다양한 기억들이 있다. 누구와의 약속, 각종 가게들, 카페, 지하철 입구 이름처럼 예쁜 모텔 9월호텔 몇년 전 증축을 해서 두배로 큰 로즈베이 호텔로 변신했다. 방도 커졌고 도시인들이 무심코 갑자기 들러도 편안히 쉬고 가기에 충분할 만큼 없는게 없다. 넓은 욕실에 큼지막한 안마의자, 게임 용PC들, 대형 TV, 스타일러등등이 낮은 조명과 함께 조용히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다. 이 모든 것이 귀찮아지면 아무것도 없는 조용하고 작은 방도 있다. 창밖으로 전철역이 보이는 작은 다이닝룸에 각각 다른 빈티지 의자들이 독특한 느낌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았다. 거리에는 겨울 바람에 낙엽들이 뒹굴고 사람들은 코트깃을 세우고 어디론가로 바쁘게 걷고 있다. 그리고 누군가 로즈베이 방에 들어와 뭔가 떠오른 생각을 놓치기 싫은 듯 글을 쓰는 모습이 머릿속을 스쳐간다. 영화 속의 낭만적인 장면처럼 지하철역 옆에 로즈베이 호텔은 있었다. 자, 이제 같이 로즈베이 호텔의 방들을 보러 가자.
몇 호였지?
네, 구서동 로즈베이 호텔 와봤어요. 오늘은 801호 가장 큰 객실 트윈 객실입니다.
컴퓨터가 두 대가.
네, 고사양 컴퓨터 두 대가 있고 더블 베드 하나, 싱글 베드 하나.
침대 엄청 크네.
네, 여기 안마의자도 있고
출장객 손님들이 몇 명이서 와도 되겠네.
스타일러도 있고 공기청정기도 있고 여러 가지 옵션이 잘 구비되어 있는 로즈베이 호텔.
객실이 되게 많다던데.
객실이 총 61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차장이 가장 장점이 주차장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여기 화장실에 욕조도 있네요.
저, 한번 볼까요?
네. 네, 한번 볼까요? 욕조와 샤워실이 있고 이렇게 변기가 분리되어 있는 모습. 다음 객실 802호입니다. 802호는 그 다음으로 큰 방, 여기는 2인실입니다. 여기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신축이라서 그런지 건물 객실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마다 안마 의자가 있나요?
아니요, 여기는 이제 디럭스 정도 되는 객실이라서 안마의자, 스타일러 여러 가지 이렇게 컴퓨터, 공기청정기 옵션들이 있는 객실입니다. <laughs>
깨끗하네.
깨끗하고 건물 굉장히 높이 있더라고요. 12층까지나 건물이 올라가 있고 신축으로 화장실도 매우 넓은 모습.
스타일러, 출장,
네, 구서동 로즈베이 호텔 2층에 오니까 이렇게 또 조식당 작게 마련되어 있는데 가구들이 엄청 앤틱하고 예뻐요.
다 독특하네.
<laughs> 방보다 저는 조식당이 더 마음에 드는데요.
그러게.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있고,
전철역 view,
네, 역뷰네요. 또 이렇게 통창으로 역이 보이고 <laughs> 4번 출구 바로 앞에 보입니다.
초 역세권.
구서역 4번 출구.
이거 어디서 샀지?
<laughs>
의자도 다 독특하네. 단단하네. 옛날에 청나라 황제가 앉았던 황제.
아주 즐거운 호텔 여행이었네요. 다음에도 멋진 호텔을 찾아서 재미있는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 곁으로 가겠습니다.